나경원 의원, 잠깐 중단하시죠.
자, 자, 가맹점법이 잖아요.
잠깐 중단하세요. 몇 차례 당부에도 불구하고 계속하여 의제와 관련 없는 발언을 하고 계십니다.
국회의장께서 저희의 필리버스터 권한으로 막는다면 저는 이것은
이제 사회자 얘기도 안 듣습니까? 내 얘기도 안 듣습니까? 사회자 얘기도 안 들어요? 더 이상 발언권을 드릴 수 없습니다.
트랙으로 올라가기 토론이 아닙니다.
마이크, 마이크 꺼주세요.
이거를 국회의장이 만약에 제 발언권을 제지한다면 의장의
인사 안 합니까? 나경원 의원 인사 안 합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이따.
네? 네, 제가 다시 얘기합니다만 인사하라는 법은 없습니다. 인사 안 하는 건 자유인데 그거는 어, 인사 안 하고 올라오는 사람의 인격에 관한 문제고, 국회의장에게 인사하는 거는 국민에게 인사하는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나경원 의원 인격을 어, 우리 국민들이 보고 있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국회 상임위 표결은 국회 선진화법 이후에 표결 이퀄 강행 통과, 날치기 통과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국회 선진화법이 제정된 이후에, 개정된 이후에 십구 대 국회에서는 사 년 동안 자,
나경원 의원, 나경원 의원 잠깐 중단하시죠.
자, 가맹점법이 좀 더 잘, 잘,
잠깐 중단하세요. 나경원 의원, 의제 외 발언을 의제 외 발언을 하지 않, 말으셔야 합니다.
내 의제에 맞는 발언을 하겠습니다.
의제, 의, 의제 내 발언으로 하세요.
의제에 맞는 발언을 하겠습니다.
네.
이것이 국회입니까? 이것이 바로 입법 독재 아닙니까, 여러분?
자, 나경원 의원님, 발언을 잠시 멈춰 주시고요.
여러분, 아, 제가 지금 가맹점법에 대한 말씀을 드리잖아요.
몇 차례 당부에도 불구하고 계속하여 의제와 관련 없는 발언을 하고 계십니다.
국회의장께서 저희의 필리버스터 권한으로 막는다면 저는 이것은 의회 독재의 끝판왕이라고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사회자 얘기도 안 듣습니까? 나경원 의원, 사회자 얘기도 안 듣습니까?
아니, 지금
내 얘기도 안 듣습니까? 사회자 얘기도 안 들어요?
아니, 국회의장께서 막지 말라.
저 원만한 의사 진행을 위해서 의석에 계신 의원님들께서도 발언을 자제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고요.
지난번 패스트트랙 기소 사건이었던 연동형 비례제와 공수처 법안을 여러분들이 올릴 때부터 이
나경원 의원님, 나경원 의원님, 발언을 잠시 중단해 주시죠.
가맹점법이
왜 저 제가 오 분, 오 분 드렸는데, 오 분 드렸는데 아직도 안 들어가시잖아요.
가맹,
그러면, 그러면은 계속 이렇게 회의 진행을 방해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발언권을 드릴 수 없습니다.
가맹점법이 패스트 올라갔습니다. 가맹점법이 트랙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토론은 이 의제와 관련 없는 토론이 아닙니다.
자, 마이크, 마이크 꺼주세요.
이거를 국회의장이 만약에 제 발언권을 제지한다면 의장의
의장님, 이거는 패스트트랙으로 올라온 법안 아닙니까? 그 패스트트랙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건데 이게 왜 관련이 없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발언권을 제한을 가만
내용에 대한 토론을 하셔야죠. 내용에 대한 토론을 하셔야죠.
가만 있어봐.
내용에 대한 토론 아니요.
법에
내용에 대한 토론을 하셔야죠.
내용이도
내용에 대한 토론을 시작이라도 하세요. 시작이라도.
할 수가 있어요.
하다가 딴 얘기를 하지 말고 시작이라도 좀 하세요.
하고 있잖아 지금.
시작이라도 하세요. 시작이라도. 아, 최소한의 성의라도 보이세요.
말을 하지.
최소한의 성의를 좀 보여주세요.
하고 있잖아 지금.
뭘 잘하고 있어요. 최소한의 성의를 좀 보여주십시오.
아니 하고 있잖아.
뭘 오 분을 지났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준비한 사람을 내보내시든가 내용을 아시든가 그냥 최소한의 좀 성의를 해주세요.
언제부터
최소한의 좀 해주세요.
아니 김재섭
좀. 김재섭 의원
가맹법 가지고 얘기하라고 그래. 가맹법 가지고. 패스, 패스트트랙을 필리버스터 하는 거 아니잖아요.
언제부터 이렇게 했어요?
본회의 마지막 날 이게 뭐 하는 모습이에요?
내가
좀 가야 돼.
여러 번 가만했는데
시간을 드리잖아요, 시간을. 저희들이.
오죽하면 우리가 문제가
아니, 내용을, 내용에 대한 토론을 하시라고.
내용을 하시라며.
누가 하지 말라는 게 아니잖아요.
아, 법안 과정에 대해서
아니, 내용에 대한 토론을 참여하시고요.
아니 왜 강요하냐고요?
뭘 강요해요. 제안을 토론을
아니 저
마이크 켜세요, 빨리.
얘기해요.
아, 패스트트랙은 법대로
아니 의장님이 공정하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의장님한테 할 건 아니고 내용을 토론해 주시면 되지 않습니까?
패스트 설명하고 있는데 왜 끊어요 말을? 아니 의장님한테 설명하는
그러니까 내용을 하시라고요, 내용을.
언제부터 이렇게
아, 항상 내용을 하세요.
늘
아니, 그러니까 항상 내용에 대한
말이 돼야지.
모시고 가, 모시, 박수민 의원님 모시고 들어가든가.
뭘
들어가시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뭘 정리를 해요?
아유,
의장이
의장님이.
왜 그러세요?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시고.
수석님만 남고 다 들어갑시다.
마이크를 왜 꺼?
자, 들어갑시다. 들어가시라고. 아니, 왜 그러세요?
마이크 꺼야 됩니다.
적당히 좀 합시다.